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새해가 시작되면 우리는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고자 새롭게 다짐하곤 하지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요즘 자유롭게 외출을 하지 못해 답답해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모두가 어려운 시기이지만 분주했던 삶에서 잠시 주어지는 시간을 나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고 신앙의 성숙을 위한 은혜의 시간으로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 여러분께 이 코로나 시대에 슬기로운 신앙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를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바로 성경 필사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성경 필사를 하고자 했으나 쉽지가 않았었습니다. 저희 가정은 아이들이 어렸을 때 가정예배를 드리며 각자 한 권씩 성경 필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삐뚤삐뚤 작은 글씨로 열심히 성경 필사를 했었지요. 그런데 아이들이 너무 어려서 창세기부터 쓰는데 어찌나 진도가 안 나가든지 할 수 없이 중단했었던 아쉬움이 남았었습니다. 언젠가는 성경 필사를 제대로 해보겠다는 목표가 늘 있었는데요. 마침 얼마 전부터 우리 자녀들에게 기억에 남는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굳게 결심을 하고 성경 필사를 시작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요즘은 여러 출판사에서 성경 필사를 돕는 노트를 많이 제작하고 있는데요. 본문도 함께 나와 있어 이 노트 한 권이면 어디서나 편하게 필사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구약은 민수기를 쓰고 있고요. 신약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마치고 요한복음을 쓰고 있습니다.
성경 필사는 성경 통독과 또 다른 은혜가 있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의 성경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쉽게 지나쳤던 말씀들이 새롭게 다시 보이고 주님께 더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새해를 맞아 여러 목표를 세우실 텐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성경 필사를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글씨체가 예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성을 다하는 그 자세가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모쪼록 이 어려운 시기에 함께 뜻을 모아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새해에도 늘 주님 안에서 강건하시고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